여기가 어딥니까? 여기는 부산에 있는 성남초등학교. 아, 성났다고요? 어, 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 여기 앉아가지고 이게 뭔데요? 의자 앉아보세요. 아, 이거 지난번에 앉았는데 궁뎅이가 너무 차갑던데요. 아, 그러면 선생님이 여기 이렇게 손으로 따뜻하게, 우와, 냄새 나겠다. 냄새 안 나요? 한번 앉아보세요. 와, 궁뎅이에서 냄새 나요. 용용쌤, 여기 학교 이름이 뭐라고요? 성남초등학교. 용용이 선생님은 어떨 때 성이 납니까? 아, 집에서요. 네, 누워가지고 티비를 보고 있었거든요. 네, 그런데요. 아, 근데 아랫집에서요. 네, 담배 냄새가 올라와요. 와, 진짜 성난다. 여러분들도 이런 경험 해본 적 있나요? 어, 집에서 편안하게 휴식을 취하고 핸드폰을 보고 티비를 보면서 행복한 시간을 보내려고 하는데 이상한 냄새 납니다. 어, 이상한 냄새가 막 올라오는 경우가 있어요. 여러분들은 원하지도 않은 이 냄새, 담배 냄새를 맡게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냥 냄새를 맡았을 뿐인데도 우리의 건강이 좋아질까요? 나빠질까요? 어, 이거를 따라합니다. 간접흡연. 아, 간접 프리킥. 직접 담배를 피우지 않아도 그 담배 냄새만 맡는다고 해도 우리에게 좋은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담배 냄새를 맡아보면 냄새가 우에! 왜요? 냄새가 너무 지독합니다. 어, 냄새가 엄청 지독해. 우리 아빠 발꼬락내보다 더 지독해요. 밑에 집에서 담배 냄새가 올라오는 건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어요. 경찰에 신고하면 안 됩니까? 경찰에 신고해도 경찰 아저씨가 어떻게 해줄 수가 없어요. 그냥 밑에 집 아저씨가 담배 피지 않기를 바랄 뿐입니다. 근데 만약에 우리 집안에 우리 아빠가, 우리 엄마가, 우리 이모가, 우리 삼촌이, 우리 할아버지가, 우리 온 가족이 다 출동하겠네. 그분이 담배 피지 않도록은 우리가 할 수 있어요. 맞나요? 어, 사랑을 가지고 관심을 가지고 그분이 담배 피우지 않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도와주셔야 됩니다. 그렇다면 아랫집에서 올라오는 담배 냄새, 우에!
네, 이거는 우리가 어찌할 수 없지만 우리 집안에서 나는 담배 냄새는 우리가 해결을 해서 더 이상 이제 성이 나지 않습니다. 어, 더 이상 화가 나는 일, 성나는 일이 없도록 여러분들이 만들어줄 수 있어요. 그렇게 해줄 수 있겠습니까?